야, 밥은 먹었냐? 툭 던지듯 말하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질까? 말은 무심한데 왠지 그 안에 마음이 들어있는 느낌. 말 안 했는데도 내가 좋아하는 커피를 사오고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일에도 이거 조심해라며 슬쩍 챙겨주는 사람. 그런데 그 사람은 아무렇지 않은 척. 그 행동이 진짜 마음이 담긴 썸일까? 아니면 그냥 착한 성격일까? Gottman Institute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관심 있는 대상에게 turn toward 반응을 자주 보인다고 해요. 즉, 작은 신호에도 반응하고 자신의 관심을 행동으로 표현한다는 거죠. 무심한 말 속에서도 꾸준히 작은 배려가 반복된다면 그건 단순한 친절을 넘어서 감정이 엿보이는 작은 고백일 수 있어요. 또한 아론 등의 연구에선 관계 형성 초기 단계에서의 사소한 친절이 심리적 친밀감을 강화시키는 핵심 요인이 된다고 했어요. 즉, 별거 아닌 듯한 행동이 두 사람의 거리감을 줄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거죠. 다정한 척 반복되는 챙김. 눈에 띄진 않지만 섬세한 배려. 말보다 행동이 많은 사람. 이런 패턴이 나한테만 반복된다면 그건 성향이 아니라 감정의 방향일 수 있어요. 말보다 먼저 움직이는 마음이 있어요. 무심한 척 다 챙겨주는 사람. 그 반복이 당신에게만 계속된다면 그건 아마 썸일 거예요.